안녕하세요. 웨더뉴스 영지입니다. 여전히 전국에 폭염경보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더위는 밤에도 열대야로 나타나겠는데요. 내일도 전국에 대체로 구름 많은 가운데 찜통 같은 더위는 계속되겠습니다. 다만 중북부 지역에 아침 한때 비가 조금 내릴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그럼 자세한 내일 날씨 함께 살펴보시죠. 내일 우리나라는 북태평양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이 가끔 구름 많겠고 경기 북부와 강원 영서 북부는 약한 기압골의 영향으로 아침 한때 비가 조금 내리겠습니다. 비양은 오 밀리미터 내외로 워낙 적어서 폭염이 해소되기는 어려울 것으로 보이는데요. 내일도 서울 한낮 기온이 삼십사 도, 대구는 삼십팔 도까지 오르면서 전국이 삼십오 도 안팎의 기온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여기에 습도까지 높아 불쾌지수와 더위 체감지수도 매우 높겠으니 온열질환 예방에 각별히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편 남동부 지역을 중심으로는 대기가 정체되면서 미세먼지 농도가 높게 나타날 가능성이 있겠고요. 오존 농도도 높을 것으로 보여 가급적이면 장시간 외출은 삼가해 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내일 중북부에는 아침에 비 소식이 있겠지만 여전히 무더위는 계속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당분간 뚜렷한 비 예보 없이 대체로 맑은 가운데 평년보다 높은 기온 분포 보이며 장기간 무더위가 계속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본격적인 휴가철이 되면서 야외 활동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온열 질환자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햇빛이 강한 낮 시간대에는 일사병과 열사병에 노출되기 쉬우니까요. 그늘에서 충분한 휴식도 취해주시고 물을 자주 섭취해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영지였습니다.